140, 나는 143단계인데? 나는 146단계인데?
그래서 뭐 어쩌라고. 어쩔 TV, 양궁 TV, 내줄 TV, 안물 TV, 코코빙뽕.
야, 그렇게야.
어디야, 다현아?
나 11단계인가?
언니,
11단계인가? 잠깐만. 나 11단계.
오! 사다리 뚫린다. 으. 사다리 회오리. 으, 미끌, 미끌.
언니 나랑? 언니 어디 있어?
언니 여기.
언니 어디 있는데? 나 11단계야.
나도 11단계야.
나는 154단계.
왔다, 왔다.
언니는 어차피 49단, 53 스테이지여서 갈게.
아,
언니 따라잡으려면 어느 색으로, 어느 색 오겠냐?
난 156단계.
야, 30분 끝나면 끝이다, 전다윤.
아.
오. 아, 맞다. 그리고 너 성형은,
도윤아, 너도 여기 들어와서 할래?
어? 나는 157단계인데?
어디?
언니, 우리 그냥 다른 게임 하자.
난 어제,
아, 네가 이거 하자면 안 돼. 이제 한 번 들어오면 못해.
안 돼. 이럴 수가.
이제 못 바꿔.
응.
언니, 나 혼자 다른 게임 할게.
야, 너, 응, 끊어.
언니가 끊어.
네가 끊어. 네가 전화했잖아.
언니가 끊어.
아, 네가 전화했잖아.
언니가 처음에 안 해줘 했잖아.
네가 끊어.
그래서 네가 끊어야지. 네가 먼저 전화했잖아.
언니가 아까 나랑 같이 안 해줬으니까.
네가 끊어. 응, 난 안 끊어. 네가 끊어.
아,
네가 전화했잖아.
나?
아니, 너 말고.
응, 도윤이가 너 보고 끊으래.
아니야!
끊어.
너 언니가 끊어.
싫어, 안 끊어.
네가 끊어?
아, 다음부터 안 놀아줘야겠다. 너네 집 가면 안 놀아.
나 일부터 가면 놓을 건데?
그래서 어쩌라고?
나 신기한 거 보여줄래 했던데.
니네가 자주, 자주 안 놀겠지? 으, 자동차 간다.
빨리 끊어라.
아, 정말.
안 끊어?
끊어.
끝.